저희 동네가 재개발 확정됐어요. 제 몫으로 보상금만 백억이 나왔죠. 그 소식 듣자마자 십 년 만에 아들이 전화했습니다.
엄마, 그동안 연락 못해서 미안해. 이제 자주 뵐게요.
며느리 목소리가 뒤에서 들리더군요.
백억이면 우리 빌딩 사고도 남네.
다음 날부터 아들 내외가 매일같이 찾아왔어요.
엄마, 명품백이에요. 꼭 매세요.
근데 제가 화장실 간 사이에 며느리가 뭐라는 줄 아세요? 빨리 통장 비밀번호 알아내야 해. 시어머니 치매 오기 전에.
아들도 맞장구 쳤죠.
맞아. 백억 다 우리 거야.
평생 고생만 시키셨으니 당연한 거 아니야?
다 들었다, 이 자식들아. 삼 개월 뒤 제가 집들이 한다고 아들 내외를 불렀습니다.
엄마, 어디로 이사 가셨어요?
응, 재개발 보상금으로 새 아파트 샀지. 근데 너희 이름으로. 며느리 눈이 번쩍 뜨이더니 아들이 물었죠.
진짜요? 엄마,
뻥이야. 뻥뻥뻥. 사실은 봉사원 이름으로 샀어. 너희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다 녹음했거든. 그 봉사자는 이 년 동안 매일 와서 내 병원 동행해주고 밥 해줬어. 너희처럼 돈만 노리지 않고. 며느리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에요?
내 돈 내 맘대로 쓰는데 무슨 문제? 그리고 남은 돈은 전부 독거노인 센터에 기부했어. 평생 나만 생각하며 살았는데 이제 나도 내 방식대로 살 거야. 아들이 무릎 꿇고 빌었지만 이미 늦었죠. 며느리는 욕하면서 나가더군요. 혈육이 뭐가 중요합니까? 진심이 전부죠.
오늘 이야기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런 복수 통쾌하셨나요? 아니면 너무 잔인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세요. 다음에도 더 재밌고 자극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